안녕하세요. 미니멀영어 성재원입니다. 시니어 영어 너무 복잡하게 할 필요 없습니다. 정말 필요한 것만 확실하게 여러 번 반복해서 연습해 주시면 여러분들도 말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영어로 말을 하기 위해서는 정말 단순화시켜야 되는데요. 그 내용을 제가 확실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어민이 많이 쓰는 열 가지 문장 하나씩 하나씩 설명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저를 믿고 따라와 주세요. 첫 번째 문장은 나 차였어입니다. 잘 사귀고 있었는데 상대방이 이제 우리 그만 만나자라고 해버린 거예요. 이 상처받은 내 이 가슴을 부여잡고 I just got dumped. Get dumped 라고 하면 차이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내가 직접 찬 게 아니라 차인 거니까 우리 수동태로 사용할 건데요. 비동사 대신 get 동사 사용하면 그 행동이 조금 더 강조돼요. 그래서 차였다, 과거에 차였다라고 해서 I got dumped. 그런데 여기서는 just가 붙어 있는데요. just를 과거나 현재 완료에 딱 붙이면요. 이건 막 방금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뭐 진짜 오래전에, 뭐 몇 년 전이란 게 아니라 진짜 몇 분 전, 몇 시간 전, 혹은 뭐 사람에 따라서 며칠 전, 이렇게 막 방금 차였다는 게 되겠죠. 남자친구와 여자친구와 헤어지고 친구한테 울면서 전화합니다. I just got dumped. 나 차였어. 이렇게 되는 거죠. 참고로 break up, 이거는 헤어지다고요. 이거는 내가 차인 거니까 I just got dumped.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다 같이 큰 소리로 해볼까요? I just got dumped. 그렇죠? 두 번째는 하나도 안 변했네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오랜만에 몇 년 전에 친구를 만나고 진짜 시간이 오래 지나서 다시 봤는데 똑같은 겁니다. 그런 경우 You haven't changed a bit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 have 피피를 사용하면 과거부터 지금까지, 지금을 함께 포함하는 건데요. 여기서는 부정, 네, 뭐뭐 하지 않았다니까 you have changed가 아니라 you haven't changed. 이러면 옛날부터 지금까지도 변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의미가 되겠죠. 지금을 포함하고 있다는 거에 주목해 주세요. 만약 그냥 과거 you didn't change 이렇게 과거를 부정하는 말 썼으면 아, 과거 했던 한 시점에 변하지 않았구나가 되는데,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예전부터 지금까지 변한 상태 그런 게 아니니까 you haven't changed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a bit 이거는 조금이죠. 그래서 조금도 변하지 않았다. 하나도 안 변했네요. 똑같네요. 어쩜 그렇게 그대로니? 이런 말을 해줄 수가 있는 거죠. 다 같이 해볼게요. You haven't changed a bit.
You haven't changed a bit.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이번 주말에 뭐 할 거예요? 네, 주말에 같이 놀고 싶은데 야, 만나자. 바로 해도 좋지만 일단 계획 정도를 물어보시면 좋겠죠. 혹은 뭐 할 말 없을 때 그냥 주말에 뭐 할 거예요? 이런 질문만큼 유용한 게 없죠. 영어로 What are you doing this weekend? 어, What are you doing은 지금 뭐 하니가 아닌가요? 라고 할 수 있는데요. 물론 be 플러스 ing 사용해서 진행형, 지금 뭐 하고 있어? What are you doing now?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뒤에 미래 표현이 등장하잖아요. 그러면 be 플러스 ing가 확정된 미래 느낌으로도 쓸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this weekend, 이번 주말이죠. 만약 지금 월요일부터 금요일 사이에 있다면 주말은 미래가 됩니다. 그래서 뭐 할 거야? 라고 계획을 물어보는 표현이 되겠죠. What are you doing this weekend? 보통은 What are you doing tomorrow? 내일 뭐해요? 라는 질문을 많이 쓰는데요. Tomorrow 대신 이번 주말 this weekend 이걸 썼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 주말에 뭐 할 겁니까? What are you doing this weekend? 한 번 더 해볼게요. What are you doing this weekend? 좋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요. 이번 주말에 무슨 약속 있어요? 라고 하고 있죠. 특히 친구들끼리 뭐 일 있어? 약속 있어? 라고 할 때 많이 사용하는 표현이 있는데요. 이거 한번 연습해 보세요. Do you have any plans this weekend? Do you have 무언가 가지고 있나요? 네, 이거를 좀 더 편하게 얘기하면 뭐뭐가 있나요 정도로 봐주시면 됩니다. Any plans? 그냥 plan이라고 하면 계획, 뭔가 어떻게 하겠다는 계획이지만 plans, s를 사용해서 복수 형태로 된다면 이거는 어떤 일, 약속 같은 게 됩니다. 뭐 친구를 만나기로 한 일이나 약속 정도 가벼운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엄청 막 변호사 예약을 해놨거나 혹은 뭐 중대한 일이 있다. 그런 것보다는 그냥 무슨 일 있어? 뭐 약속 있어? 이 정도로 얘기해 줄 수 있겠죠. Do you have any plans? 무슨 약속 있어요? This weekend. 이번에도 이번 주말이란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시간 표현은 뭐 next Friday, 다음 주 금요일, 혹은 tomorrow, 내일, next week, 다음 주. 이렇게 아는 표현이 있으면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나중에 이제 친구들 봤을 때, 아, 갑자기 다음 주에 놀고 싶다 라고 하면 Do you have any plans next week? 이런 식으로 시간만 바꿔서 활용할 수 있겠죠. 그대로 가져가신 다음에 뒤에만 바꿔주시면 돼요. 일단 기본, 여기 있는 것부터 연습해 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이번 주말에 무슨 약속 있어요? 라고 한다면 Do you have any plans this weekend? 한 번 더 해볼까요? Do you have any plans this weekend? 천천히 하면 Do you have any plans this weekend? 이렇게 천천히 해도 괜찮으니까 꼭 멜로디 살려서 해주세요. 하나하나 끊어서 하시는 게 가장 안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Do you have any plans? 이렇게 한 호흡에 한 단어씩 얘기하면 듣는 상대방이 굉장히 힘들거나 진짜 못 알아들을 수 있으니까 꼭 멜로디 Do you have any plans this weekend? 덩어리별로 얘기해 주세요. 자, 그리고 다섯 번째는 그냥 넘어가요 라고 하고 있죠. 네, 뭐, 아, 너무 사소한 걸로 막 엄청나게 신경 쓰고 그러면 넘어가자, 에이, 다른 걸로 넘어가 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거는 Let's just move on. Let's just move on. 이렇게 됩니다. 다른 걸로 넘어가다가 move on 이렇게 할 수 있는데요. 뭐 내가 하는 게 아니고 상대방한테 하자고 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 뭐뭐 해요 라고 하면 let's가 가장 잘 어울립니다. Let's eat out. 우리 외식합시다. Let's go. 우리 가요. 이렇게 따로 말하진 않지만 우리라는 게 항상 포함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just는 그냥 정도의 느낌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의미가 있는데요. 과거형이랑 함께 사용하면 방금, 막 이런 의미가 되고요. 네, 평상시에는 그냥, 그냥 이 정도 느낌이에요. Let's just move on. 에이, 그냥 넘어갑시다. 이렇게 되겠죠? 다 같이 해볼게요. Let's just move on. Let's just move on. 그렇죠? 자, 그리고 여섯 번째는요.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항상 부정적으로 아, 이건 어떻게 될 거야. 나는 영어 열심히 공부해도 해외 가면 한마디도 못할 거야. 이렇게 한다고 우리가 도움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물론 완벽하게 하지 못하더라도 연습하면 우리 즐길 정도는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 네, 그렇게 부정적인 말만 하고 있는 사람에게는 Look on the bright side 이 말을 꼭 해주세요. 보다 look on the bright side 하면 어느 쪽으로죠? 밝은 쪽으로. 네, 그러니까 이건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봐요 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꼭 look이라고 했다고 해서 네, 봐요라고 해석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긍정적으로 생각해요. 그쪽으로 한번 어떻게 해보면 안 될까요? 등등 네, 이 상황에 맞는 한국어를 여러분이 얘기해 주셔도 됩니다. 이 단어, 이 단어와 문장을 한국어 그대로 외우기보다는 상황을 기억해 주시면 돼요. 앞에서 제가 계속 아 어떻게 다 못할 거야, 안 될 거야 라고 하고 있는 이 상황을 떠올리면서 이때 내가 쓸 수 있는 말 Look on the bright side. Look on the bright side. 이렇게 바로 연결해 주시면 더 깊숙하게 외울 수가 있는 거죠.
일곱 번째는 늦어서 미안합니다 인데요. 조금 어려워 보일 수 있지만 간단해요. 미안해요. 제가 늦었거든요. 미안해요. 늦었어요. I'm sorry I'm late. I'm sorry. 미안합니다 라는 말로 이 표현을 모르시는 분들은 아마 없을 겁니다. 거기다 뒤에 또 문장을 넣어서 뭐뭐가 미안하다. 어떤 내가 미안한 어떤 행동을 얘기해 주시면 되겠죠. 근데 뭐 직접적인 행동이 아니라 내가 늦은 상태, 늦었다라는 건 비동사를 사용해서 I'm late. I'm late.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늦어서 미안합니다. I'm sorry I'm late. I'm sorry I'm late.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다 같이 해볼게요. 미안합니다. 늦어서. I'm sorry I'm late. 이렇게 됩니다. 그리고 뒤에는 네, 어떤 걸 미안할지는 여러분이 여러 가지 문장 또 만들어서 혹은 새롭게 문장 만드는 게 조금 힘들다면 기존에 내가 배웠던 것들, 저와 같이 했던 문장 중에 어 괜찮은 거 없나 라고 한번 찾아보셔도 괜찮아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또 복습이 될 수 있으니까요. 자, 그리고 여덟 번째는 너 나한테 화났어? 괜히 막 나한테 틱틱대고 막 삐져, 삐져 있는 것 같이 말도 안 걸고 표정 뿌르퉁하고 이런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엄청 화났다기보다는 좀 삐진 거에 가까운 화난 상태라면 이 단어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Are you mad at me? 바로 mad인데요. angry보다 조금 약하다고 보시면 돼요. 상대방에게 너 화났니? Are you mad? Are you mad? 그런데 at을 사용해서 콕 집어줄 수가 있겠죠. 구체적으로 나에게 화났니? 라고 하면 mad at me 이렇게 됩니다. 점을 콕 집는 at을 사용해서 누구누구에게 화가 나다라는 의미가 될 수 있을 겁니다. Are you mad at me? 다 같이 해볼까요? Are you mad at me? 혹은 내 친구가 철수라는 애랑 항상 친하게 같이 지냈는데 어느 순간 같이 안 다니는 거예요. 둘이 막 보면서 막 눈빛이 예사롭지 않고요. 그러면 너 철수한테 화났어? 우리 이렇게 오지랖을 한번 피워볼 수도 있죠. 다 같이 영어로 Are you mad at 철수? 그렇죠. 뭐 프리토킹 어려운 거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한번 시작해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는요. 일부러 그런 건 아니에요 라고 하고 있죠. 진짜 억울할 때 있잖아요. 나는 문을 그냥 살짝 닫으려고 했는데 바람이 갑자기 불어와서 꽝 닫히는 경우. 그럴 때는 다시 문을 살짝 열고 네, 앞에 있는 엄마한테 얘기해야 되죠. I didn't mean to. 내가 의도한 거 아니야. 내가 일부러 한 거 아니야. 이렇게 하는 건데요. Mean 하면 의도하다, 의미하다 라는 의미로 많이 사용합니다. I didn't. 내가 뭐 한 거 아니야. Mean to. 의도한 거 아니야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다 같이 한번 더 해볼까요? I didn't mean to.
I didn't mean to. 일부러 그런 건 아니에요 라는 그런 의미가 되는 거죠. 억울한 일 있으면 꼭 얘기해 주세요. 지나가다 커피를 딱 쏟았는데 친구가 너 일부러 그랬지? 자꾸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하면 진짜 억울할 수 있잖아요. No, no, no. I'm sorry. I didn't mean to. 이렇게 꼭 얘기해 주셔야 됩니다. 마지막 열 번째는 집에 가는 길입니다 라고 하고 있죠. 너 지금 어디 가고 있는 거야? 어딜 가긴요? I'm on my way home. Home 아까지 해볼까요? I'm on my way. 내 길을 가고 있다라는 말이 아니라 나 가는 중이야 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뭐 아홉 시에 약속했는데 좀 늦은 거예요. 친구가 당연히 화가 나서 전화를 하겠죠. 아, 어디 있는데? 라고 할 때, 아, 나 가는 길이야. 나 지금 가는 길이야. I'm on my way. 혹은 심부름 갔다 좀 늦게 도착하는 바람에 집에서 전화가 온 겁니다. 너는 심부름 보낸 지가 언젠데 어디 한 번 보내면 진짜 함흥차사네 라고 하면 I'm on my way. 아, 나 지금 가고 있어요 라는 말이 되고요. To를 사용해서 어디로 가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보통 home은 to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집에 가는 길이다 라고 하면 I'm on my way에다가 home만 붙여주시면 됩니다. I'm on my way home. 저 집에 가는 길이에요 라고 하는 거겠죠. 다 같이 해볼게요. I'm on my way home. 그렇습니다. 마지막 퀴즈는 집에 가는 길이에요 라고 얘기하고 있죠. 너 지금 어디야 라고 할 때 나 가고 있어 집에. 이런 식으로 의미 단위로 하나씩 하나씩 떠올려 주시면 되고요. 떠올리자마자 바로 얘기하려면 연습을 많이 해주셔야 됩니다. 세 번, 다섯 번, 열 번 계속해서 큰 소리로 얘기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내가 연습한 문장을 내가 확실하게 알고 있는지 댓글로 한번 적어보시면 더 도움이 될 겁니다. 틀려도 괜찮으니까 자유롭게 한번 적어보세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